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너무 기운이 안 나네요. 날씨는 많이 풀려 이렇게나 선선한데 제 마음은 항상 답답하고 무언가 채워지지 않은 듯한 기분이 들어요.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런가? 전 가을만 되면 호르몬이 솟구쳐요. 뭔가를 표출하고 싶은 기운이랄까요? 그래서 풀어지지 않으면 속에서 곪아버린달까요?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로 영상을 채워갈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딱히 친구를 만나는 것도 아니고 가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 누군가는 들어주겠지 하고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어요. 좀 더 많은 사람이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저의 욕심이랄까요? 그래도 간간히 응원의 댓글을 보면서 힘을 내고 있어요. 벌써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4개월이 되어가고 있네요. 새로 시작하라면, 다시 시작하라면 죽어도 안 할 겁니다. 알고리즘 이 개떡 같은 것이 얼마나 사람을 가지고 노는지. 아무리 패턴을 학습한다는 머신러닝이라도 너무한 것 아니야? 얼른 저는 저의 궤도에 오르고 싶어요. 여기까지 정말 꾸역꾸역 왔는데 얼마나 더 꾸역꾸역 가야 될까요? 가을 하늘은 정말 청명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.